빌라 투자 대박난 BMW 타는 환경미화원 해고해라라고 해고해라. 민원이 본물친다고 여기저기 뉴스에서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그냥 노력하면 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젊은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해고해라 라는 말로 이제 뉴스가 도배가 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자, 보시면 한쪽에서는 성공 스토리에 많은 네티즌들이 용기를 얻고 간다, 대단하다, 뭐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는 모습에 감동받는다라는 내용들도 있는데, 이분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경매할 때 노력 많이 하시고요.
그쵸.
그리고 직업을 선택할 때도 환경미화원을 한 이유가 웬만한 회사원보다 페이가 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뭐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페이가 센 직종을 선택한 거기 때문에 저는 마인드가 아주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중에 하나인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돈도 많이 벌었으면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퇴사해라.
음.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돈 많으니까 퇴사해라.
어이없는 사람들 많아요.
자, 어이가 없죠.
그리고 환경미화원이 BMW를 타다니라는 말 자체는 환경미화원을 비하하는 뜻이 들어가 있는 거죠.
아, 그쵸.
애초에.
그러니까 애초에 뭐 청소부 주제에 BMW를 탄다, 나도 못하는 약간 그런 거 아닌가?
다들 질투예요.
예를 들어서 뭐 아파트 경비원 아저씨가 어떻게 에어컨을 트느냐, 막 이런 마인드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자, 아무튼 돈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좀 사퇴해라라는 얘기도 있고, 구청에다가 전화해서 민원까지 계속 넣고 있는데 이런 건 선 넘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 우리도 당했죠.
음. 어떤 거요?
우리도 이런 거 당했잖아요.
음.
왁구는 빠고 살도 뒤룩뒤룩 찐 돼지 같은 놈들이 돈만 많아서 니들 신고해야 돼.
그래서 이제 업비트나 빗썸에서 저희를 신고를 많이 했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업비트나 빗썸에 신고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경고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내가 뭘 잘못했어 라고 까보니까 없어.
아무것도 없어.
너네 계정 좀 이상한 거 아니야? 까봤더니 없어. 그래서 밑에 달려있죠. 이상무. 신고를 누구 계정이 신고를 제일 많이 당했냐? 네, 호랑이 계정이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아지 계정인데 둘 다 이상이 없어서 제재는 못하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저희도 신고를 굉장히 많이 먹고 있거든요, 거래소에. 이 정도면은 선 넘은 거 아닌가? 부러우면 니들도 노력을 해야지 신고를 하냐?
그래서 저는 신고하는 노력인가?
신고가 노력인가?
근데 저는 신고를 너무 많이 당해서 살짝 불편한 게 있어요.
예, 뭐야?
제가 바이낸스 갔다가 이제 다시 업비트로 넣을 때 이거 항상 자금 출처를 증명하라고. 아, 나보고 매번 자금 출처 증명하래.
신고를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이런 분들 보면은 진짜 머리가 아픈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좀 비하하는 게 조금 그렇고, 아니 돈 많으면은 퇴사해라, 이거는 선 넘은 거 아닌가.
아, 그쵸.
그리고 구청에다가 불법적인 일 한 것도 아니고 구청에다 전화해서 해고하라는 민원도 이거 그냥 선 넘은 거 아닌가라는 싶기도 하고, 저희 거래하는 거에 대해서 너희들 불법이지 않냐라고 저희들 신고하는 것도 선 넘은 거죠.
아, 그렇죠.
근데 암만 조사해도 안 나오죠. <laughs> 그런 적을 한 적이 없기 때문이겠죠.
자, 어찌됐든 간에 뭐 이런 사람들 머리가 많이 아픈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가 조금씩 줄어들다가 다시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제 모임이 4인에서 6인까지 늘리고요. 뭐 밤 9시는 유지한다고 합니다. 사실 자영업자들이 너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죠, 그죠.
그래서 코로나 확진자 이렇게 되고 있고, 또 그 다음에 우리나라 작년 수입 물가 17.6%, 수출 물가 13.3%, 13년 만에 최고봉을 찍었는데, 우리나라가 수출이 지금 엄청 잘 되고 있죠.
음.
수출이 엄청나게 잘 되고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떻게 되고 있느냐, 수출은 잘 되고 있는데 무역 수지가 결국 뭐다?
<clears throat>
예, 마이너스를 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이 팔기는 하는데 손해보는 거네요.
뭐 한쪽에서는 우리나라 경제가 99% 이제 복구했다, 왜 수출이 잘 되지 않느냐라고 하지만 사실 원자재를 수입을 하면서 마이너스를 보고 있고, 또 환율도 영향이 조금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또 이제 수출이 사상 최고 행진을 이제 가는 가운데 무역 수지가 적자로 돌아섰고요.
음.
무역 수지 적자는 2020년 4월 1년 8개월 만이고, 그리고 이제 공급망이 붕괴되면서 수요에 따른 가파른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이제 수출은 늘었지만 사실 마진은 아무튼 많이 줄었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뭐 수출이 늘어서 우리 가지고 회복이 됐다라고 보기 좀 어렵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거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어쨌든 뭐 원자재 값이 오르고 전체적으로 다 올랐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수출액도 늘어났다는 건 그만큼 시중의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졌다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서 이제 마진이 축소가 되니까 이제 수익이 좀 줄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드네요.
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미국 CEO 10명 중에 6명은 최소 내년 중반까지는 인플레이션이 지속될 거다라는 내용들이 요즘에 나오고 있으면서, 또 올해는 또 미 연준서 최대 4회까지 금리 인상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음.
4회까지 올려봐야 2%대거든요.
네네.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사람들이 지레짐작 겁을 먹고 있는지 코스피가,
음. 요즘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좀 안타까운 경우죠. 좀 잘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자, 비트코인도 조정을 좀 받았죠. 그래서 코스피도 좀 조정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이
네네. 올라간 줄 알았는데 또 다시 또 내려오고 있네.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비트도 조정 받았고, 이제 주식시장 모든 시장 자체가 전부 다 조정을 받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쓰는 이제 생필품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쵸?
아, 위로 조정을 받고 있어요.
계속 올라가고 있어.
아, 계속 올라가. 이제 돈 없으면 계란 못 먹어.
어.
자, 다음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숭이 대 펀드 매니저 투자 결과.
2000년대에 했던 실험이네요.
옛날에 했던 실험 결과인데 이거 궁금할까봐 또 재밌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원숭이랑 펀드매니저 수익률 결과 2000년도 7월에 흥미로운 실험이 있었죠.
네네.
주식 투자에 대해서 날고 긴다는 사람들과 투자를 전혀 알지 못하는 동물과의 대결을 벌여진 것이죠.
세계 경쟁이구만.
그죠? 당연히 공부도 많이 하고 지식도 많은 사람들이 이겼을 거라는 예상의 결과는 뒤엎고 원숭이가 이겼어.
오.
예, 전문가가 마이너스 13%. 이 장이 안 좋았습니다, 이때.
네.
원숭이가 2.7%.
마이너스 6.
개미 투자는 마이너스 28%. 이야, 이렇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원숭이보다 못한가?
그런가? 이 개미 투자자보다는, 와, 장난이 없네요, 이때.
역시 웃기기 매매가 답이었어.
웃기기가 정답이네, 진짜.
비트는 웃기기였어.
아, 웃기기 하면서 이거 눌러야 되는구만.
비트가 떨어진다. 웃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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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기.
아, 우하하.
올라간다. 웃기기, 웃기기, 웃기기 하고 조정을 받지만 시간 지나면 올라있죠.
네네.
그래서 그런지 원숭이가 아무튼 이렇게 듣고, 그냥 원숭이 말고 어린아이와 점성술사, <laughs> 그다음 펀드매니저, 대결하면 누가 이길까?
네. 아니, 뭐, 다였고? 네.
라고 봤는데, 자, 두 번째 실험은 2002년에 영국 런던에서 5살 어린이와 증권 전문가와 점성술사가 1년간 수익률 게임을 벌였어요.
네네.
누가 이겼느냐? 자, 어린이가 1등.
어? 어린이가 1등?
어린이가 1등을 했고요. 어린이 투자 수익률은 5.8%입니다.
네.
거기다가 그때 당시에 지수가 마이너스 16%까지 하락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수익.
하락장에 수익 난 거네.
예, 점성술사는 마이너스 6.2%.
네.
그리고 전문가가 마이너스 46. 야, 이거는 전문가가 잘못한 거 아닌가?
아, 이 정도면 너무 많이 손해 났는데?
아, 야. 지수가 16% 떨어졌는데 마이너스 46%면은 이건 전문가 잘못 아닌가?
네네. 아, 그죠, 그죠.
야, 역시 고민을 많이 하면 안 돼. 역시 투자란 웃기기 웃기기 <laughs> 웃기기 웃기기.
음. 한 큐에 이렇게? <laughs>
자, 웃자고 한 소리예요. 어느 정도 전문 지식도 있어야 되긴 하겠지만, 투자를 할 때 너무 많은 걸 대입하게 되면 실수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심플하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뭐 원숭이가 알고 투자했겠습니까? 그냥 제비뽑기로 했겠죠.
아니, 모르죠.
뭐 어린 5살짜리 어린아이가 뭘 알고 했겠습니까?
그쵸, 그쵸. 얘도 뽑기 했죠.
그쵸. 근데 이 원숭이와 5살짜리 아이가 투자했을 때 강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거요?
심리적으로 우위에 있어.
음? 심리적 우위라는 게 어떤 뜻이에요?
예, 이게 올라갈까 내려갈까 고민을 겁나 많이 하죠.
아, 그렇죠.
겁나 많이 하는데 사실 고민하니까 스트레스도 받고 심리적으로 약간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네네.
근데 어린아이들은 그런 거 없죠. 이게 뭐야, 엄마? 이거 엄마 올라가는 거야? 엄마, 올라가는데? 엄마, 올라가, 이런 느낌 아닐까. 그래서 심리적으로 우위에 있어서 원숭이랑 어린아이가 수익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네네.
우리가 투자할 때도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좀 단순하게 내려놓고 투자하는 게 수익률이 좀 더 높다라는 얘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너무 생각이 많으면 긴장도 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